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학부는 화학을 전공했습니다. 화학과에서 여러 가지 연구들을 하는데요. 어, 중요한 연구 중에 하나는 어떤 합성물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먹는 약에서부터 실생활에 쓰이는 플라스틱, 합성 고무, 유리, 합금 등 우리가 사용하는 거의 모든 물질은 사실상 처음부터 자연계에 존재했던 물질은 거의 없고 대부분 화학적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진 합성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분야가 있는데 바로 질기고 튼튼한 그러나 가벼운 물질을 만드는 겁니다. 주로 우리가 소위 탄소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카본이다 라고 그렇게 그 재료를 명명하는 그 카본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그 카본 합성물이죠. 이 카본을 잘 만들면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그 어떤 물질보다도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카본은 아주 광범위하게 쓰이는데요. 우리가 운동할 때 쓰는 뭐 테니스나 배드민턴 라켓, 탁구, 라, 탁구 라켓 속에도 나무인데 그 사이에 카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주 고급 자전거, 뭐 비행기 부품 등에 어, 쓰입니다. 자전거도 천만 원이 넘는 자전거가 있어요. 예, 그런 자전거는 아주 고급 카본이 들어가는데 어, 성인 남성이 한 육 킬로그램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손가락으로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육 킬로그램짜리 자전거에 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가 올라가도 전혀 찌그러지거나 깨지거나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강력한 질긴 물질이기 때문에 그렇죠. 실같이 얇은 카본도 사람의 힘으로 아무리 강하게 당겨도 어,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아주 강력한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카본보다도 더 질긴 게 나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는 것. 오늘 본문 말씀이 뭐라고 하고 있죠? 하나님의 네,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이 팔 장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는 끈과 같은 것에 비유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질긴 줄 믿습니까? 아, 믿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절대로 끊을 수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어, 끊을 수 없다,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은 사실은 누군가 혹은 무엇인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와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의 끈을 끊으려고 수도 없이 도전하고 어, 엄청나게 거센 폭풍처럼 우리를 향해 공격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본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이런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의 관계를 깨려고 그 사랑의 끈을 잘라버리려고 우리에게 덮쳐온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에게 덮쳐온다는 겁니다. 번영신학, 기복주의 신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무조건 세상적으로도 잘 되고 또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조금만 고난이 오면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합니다. 제가 어떤 분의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엄마는 예배 가다가 발목을 살짝 삐끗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내가 교회 가다 발목을 삐끗했다는 건 하나님이 없다는 거다. 하나님이 있다면 절대 이럴 수 없다. 그러면서 교회를 안 나간다는 거예요. 한두 번 기도해보고 안 낫는다고, 병이 안 낫는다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 뜻대로 되어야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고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없다라고 너무도 쉽게 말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종종 만납니다. 예전에 재정에 관해서 아주 유명한 강의를 하면서 다녔던 강사분이 있습니다. 어, 뭐 그분을 초청하려면 교회에서 한 삼 년을 기다려야 된다, 뭐 그런 말을 들었는데요. 강사분의 어, 그 강의 내용이 제가 얼핏 듣기에는 음, 너무 기복적인 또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성경엔 그리스도인들의 고난을 분명하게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기복신앙을 얘기하는 것 같아서 제가 궁금해서 직접 강의를 들어봤습니다. 근데 그분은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에 고난이 나온다. 근데 그 고난은 사도나 선지자들이나 목회자들 같은 특별한 사람들이 받는 거고, 일반적인 성도인 우리는 경제적으로 부유함을 누리는 것이 성경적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상에, 목회자인 저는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저 같은 특별한 사람들은 고난을 받아야 되고, 저 앉아 계신 일반 성도님들은 모든 축복을, 경제적 축복을 다 누리면서 <laughs> 살아도 된다. 와, 성경을 또 이런 식으로 또 해석해가지고 어, 또 기복적인 신앙을 만들어내는구나라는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분의 그 강의가 너무 달콤하니까 교회에서 한번 모셔오려면 삼 년을 기다려야 된다고 얘기하겠죠. 음, 들으려고 하는 교회가 정말 많으니까 그렇다는 거겠죠. 그런 사실 자체도 굉장히 안타깝게 저는 들리더라고요. 그분의 말이 과연 맞는 말일까요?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이 지금 특별한 선지자나 과연 사도들에게 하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로마에 있는 모든 일반적인 성도들을 향해 서신을, 이 로마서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받는 고난도 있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 반드시 환난과 고난을 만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고난에 대해서 사실은 함부로 쉽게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사고나 어떤 질병이 찾아왔거나 집안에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김권사 저럴 줄 알았어. 요즘 새벽기도 자주 빠지더니 결국에는 <laughs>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구만 막 이러면서, 예, 박집사 요즘 금요기도에 빠지더니 어, 하나님이 쾅 부딪히게 해서 어, 다리 몽댕이를 부러뜨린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너무 쉽게 어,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반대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좀 잘 나간다고 해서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신앙생활 했더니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다라고 공공연하게 간증하거나 말하고 다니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그런 복을 하나님께 주신 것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헌금을 드리고 이런 건 굉장히 바람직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너무 공공연하게 어, 얘기를 해버리면 어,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이 난 지금 고난이 있는데 그러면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 저주를 내리신 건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어, 이 환난과 고난이 있습니다. 어, 우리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이가 성경에 이런 인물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제일 모델로 삼는 좋아하는 두 인물이 있어요. 누군지 아실까요?
네, 그렇죠. 요셉과 다니엘입니다. 학습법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라 <laughs> 이렇게 하면서 네. 우리 아이도 요셉과 다니엘처럼 되면 좋겠다고 하시는데요. 근데 요셉이 총리가 되기 전에 형들에 의해 타국에 팔려가서 종살이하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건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니엘이 나라가 망해서 타국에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한 건 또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심지어 우리가 어, 정말 선망하는 그런 선망의 대상인 요셉과 다니엘조차도 사실은 엄청난 어, 고난의 그런 터널을 통과했던 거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면서도 받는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저도 군대에 있을 때 교회 너무 자주 간다고 어떤 저를 소위 좀 갈구는 그런 선임이 좀 있었는데, 그중에 특히 좀 심한 선임 한 명이 저를 괴롭힐 때 교회 좀 그만 가라고 한 그 괴롭힘이 있습니다. 빨래 집게 가지고 제 얼굴에 <laughs> 찝는 거였어요. 네. 한 열 개 정도까지 한 번에 찝혀본 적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교회 좀 가지 말라고. 네. 어, 그래놓고 또 저희가 그 징집할 때가 있거든요. 교회 몇 명 뽑아서 보내라 막 할 때. 그럴 때는 또 저보고 당장, 당장 가라고 그래놓고 또 뭐 어디 청소해야 되고 뭐 할 때는 또 못 가게 하고 빨래 집게로 찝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교회 안 간다고 했으면은 그런 <laughs> 갈굼은 안 당했을 텐데, 예, 괜히 또 교회 열심히 다녀서 어, 그런 또 힘듦을 경험했죠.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려고 하면서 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려고 하는 그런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어, 위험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환난과 곤고와 핍박 그리고 기근과 적신은 어, 환난, 곤고와 핍박은 아시죠? 근데 기근과 적신은 쉬운 말로 하면 굶주림과 헐벗음입니다. 굶주림과 헐벗음. 다른 말로 하면 영, 어둠의 영적 세력들도 우리를 공격해오고 복음을 대적하는 사람들도 우리를 공격해오고 그리고 경제적인 고난이나 자연재해와 같은 또 외부적인 음, 박해로 인한 또 어려움도 우리가 때로는 당합니다. 바울은 어, 가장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답게 살면서도 가장 큰 고난을 받은 사람이죠. 바울은 어, 그 번영신학이나 기복주의에 의하면 어, 가장 큰 축복을 받아야 되는 사람 아니에요? 어, 적어도 뭐 여의도 땅 정도는 충, <laughs> 어, 그 선물로 받아야 되는, 예, 그 정도의 사람인데 어, 가장 큰 고난을 받았어요.
고린도서 십일 장 내용을 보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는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서른아홉 대를 다섯 번 맞았다는데 이게 회초리 맞은 게 아닙니다. 곤장 같은 걸로 맞은 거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뭐 고난 받을 수 있는 고난 다 고난은 다 받지 않았습니까? 네, 이 목록만 봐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은 다 받은 것 같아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을 따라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참 이렇게 고난을 받았다면 기복주의에 의하면 백 번도 더 기독교를 떠나야 정상이겠죠. 교회보다 발목만 삐끗해도 하나님 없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얼마나 더 하나님이 없다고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교회를 떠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큰 고난을 받은 바울도 그 바울도 그 바울이 이 로마서를 썼잖아요. 이런, 이런 그 모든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겨우 이긴다도 아니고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넉넉히 이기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넉넉히 이기는 은혜. 그 어떤 사람보다 큰 고난을 받았지만 어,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넉넉히 이긴다라고 고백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어, 무엇 때문입니까? 그렇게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뭐죠? 바로 어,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 때문이에요. 저도 청년 때 굉장히 큰 교회에서의 어려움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어, 제가 청년부 회장이었고 어, 그 당시 이제 청년부를 맡고 또 교구도 동시에 맡고 있는 담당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이 어, 쉽게 말해 그러니까 심리적 증상으로 따지면 조울증이 온 거예요. 조울증. 전 조울증이 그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습니다. 네. 어, 우울증은 그냥 우, 우울해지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큰 피해를 주지 않아요. 근데 조울증은 어, 그러니까 이 롤러코스터 타듯이 감정의 기복이 아주 심한 겁니다. 때로는 우울했다가 때로는 막 확 이렇게 올라가는데 감정이 이제 조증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막 자기가 세상에 뭐 최고가 된 것처럼 이제 막 자기 마음대로 해요. 자기 안에 있던 억눌, 억눌렸던 피해 의식 같은 것들이 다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심지어 막 의자도 집어던지셨어요. 목사님이 의자를 집어던진다는 게 상상이 안 되죠. 네, 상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 정말 조금 심하게 말하면 칼만 안 휘두르셨지 정말 무섭게 어, 그렇게 하셨어요. 음, 그리고 근데 때마침 담임 목사님은 한 두 달 동안 어, 브라질로 선교를 가셨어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도 안 계시고 저는 제일 가까운 청년부 회장이니까 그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마음이 힘들었죠. 그런데 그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때 가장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영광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 사랑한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 하나 때문에 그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면은 그 어떤 어려움도 우리는 극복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의 끈이 얼마나 강하고 질긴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거 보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생명은 왜 나오고 천사는 왜 나올까? 네. 어, 근데 긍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것, 그러니까 모든 것을 포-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의 사망이나 생명, 우리의 삶과 어, 어쩌면 죽음조차도 천사들과 권세자들, 권세자들은 어, 사단 마귀의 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어떤 영적인 세력들도, 그리고 현재일이나 장래일, 그러니까 그건 시간을 얘기하는 거겠죠. 시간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그리고 높음이나 깊음, 어, 공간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거대한 공간 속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조차도 어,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어떤 사람도 끊을 수 없고, 어떤 존재도 끊을 수 없고, 어떤 영적인 존재든 능력이든 어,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고난도 끊을 수 없습니다. 고난도 사실은 하나님의, 넓게 보면 하나님의 창조물이에요. 어둠도 고난도 이사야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하거든요.
어, 사실 적극적으로 창조한 면이, 아니, 정, 적극적으로 창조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죄 속에서 어, 또 태어난 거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손을 벗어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난과 환난이 찾아와도 하나님이 아, 그 고난과 환난을 어떻게 좀 해결하고 싶은데 내가 능력이 안 돼서 미안하다, 이런 고난이나 환난은 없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든 고난을 사용하셔서 오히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당장에는 우리에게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 모르고 굉장히 힘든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랍고 큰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놀라운, 바울은 그 놀라운 계획과 사랑을 믿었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에서도 넉넉히 승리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삼십구 절 마지막에 그냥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어떻게 표현합니까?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확신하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십자가를 바라볼 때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우리의 삶의 고난과 환난이 찾아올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의 끈 때문에 우리는 어떤 환난과 고난이 올지라도 넉넉히 이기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함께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